She really ought to get away. Ought to, should. Get away, 멀리 떨어지다, 달아나다. 그로부터 멀리 떨어져야만 해. 그로부터 달아나야만 해. Catherine, 캐서린이 whispered, 속삭였습니다. To me, 나에게. They've been living. 그들은 전부터 지금까지 살고 있었고 지금도 살고 있어. 비동사의 과거 분사죠. 전부터 지금까지 있었고 지금도 살고 있다. Over, 뭐뭐 너머로. That garage, 그 카센터 너머로. For 11 years, 시간 앞에 for 뭐뭐 동안. 11년 동안. And Tom's the first boyfriend. 탐은 이다. 첫 번째 남자친구이다. She ever had. 그녀가 가졌었던. 이 그녀가 murder이죠. 명사 뒤에 주어 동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합니다. A second bottle of whiskey. 두 번째 병의 위스키가 was now constantly. 꾸준히 in demand. 요구, 요구 안에 있는, 요구되어지고 있는, 요구되어졌습니다. By 뭐뭐에 의해서 all, 모든 사람들에 의해서. Present, 거기에 참석해 있던 모든 사람들이 위스키를 한 병 더 요구했습니다. Except Catherine, except 뭐뭇을 제외하고. 머틀의 자매인 캐서린을 제외하고. 사람 뒤에 who는 뒤에 있는 말들이 앞에 있는 사람을 설명하죠. Felt, feel, felt, felt, 느꼈던. Just as good. On nothing. 아무 것에 대해서도 좋게 느끼지 못했던. 하나도 없는 것에 대해서 좋게 느꼈던. 아무 것에 대해서도 좋게 느끼지 못했던. Just as는 크게 해석이 잘 안 되네요. 딱 그 정도. At all, 조금 더.
그 어떤 것에 대해서도 좋게 느끼지 못했던. I wanted to get out. Get out, 밖이 되다, 밖으로 나가고 싶었다. And walk, 그리고 걷고 싶었다. Eastward, 동쪽으로. Toward, 뭐뭐 쪽으로. The park, 그 공원 쪽으로. In the soft evening half light, 부드러운 저녁 어슴푸레한 빛. 그 빛 속에서. Half가 절반이죠. 절반의 빛이니까 어두워지고 있는 빛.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But each time I tried to go. 내가 가려고 애쓰던 매번. I got involved. Involve 관련시키다. Involved 관련시켜진, 관련되게 되었다. 참여되었다. 하고 싶어 하는 것이 아니고 억지로 누군가에 의해서 라는 뜻이 되겠죠. In some wild argument, 약간의 거센 argument, 토론에 참여하게 되었다. Which, 그리고 그 토론은 pulled, 잡아당겼다. Me, 나를 back, 밖으로 나가려다가 다시 into the room, 방 안쪽으로. 바라보고 있던 모든 사람들. In the darkening streets, 그 어두워지고 있는 거리에서. Outside, 바깥쪽에서. Must have seen, must have ed 시소신 보았음에 틀림없다. Our yellow windows, 이 집의 노란 창문들을. High, 높이 있는, up, 위쪽에. Against the sky, 하늘을 배경으로. And I was, 그리고 나는 이었다. That person, 그 사람이기도 했다. 기차를 타고 지나갈 때 높은 곳에 있던 이 집의 창문들이 보였겠죠? Looking up, 뭐뭐 하고 있는, 위로 바라보곤 했던. And wondering, 궁금해하곤 했던 그 사람이기도 했다. I was inside. 나는 안쪽에 있었다. 지금은 이 건물 안쪽에 있죠. And outside. 가끔은 건물 바깥쪽에서 기차를 타고 가면서 이 건물을 봤을 겁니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delighted, 기분이 좋기도 하고 and horrified, 무서워하기도 하고 by 뭐뭐에 의해서 the never-ending, 끝나지 않는 variety, 다양성에 삶의 다양함에 놀라기도 하고. 바깥에서 볼 때는 뭐 저런 사람들이 다 있지? 근데 안에 들어와서 내가 또 그 사람이 되어 있는 거죠. Myrtle brought, bring, brought, brought. 머틀은 가져왔습니다. Her chair, 그녀의 의자를 close, 가까이 to mine, 나의 것에게로 내 의자 쪽으로. And her warm, 그리고 그녀의 따뜻한 breath, 숨이 poured, 쏟아내다, 쏟아냈습니다. Over me, 내 몸 전체에. 뭐를? The story, 그 이야기를. Of first meeting with Tom, 그녀의 탐과의 첫 번째 만남의 이야기를. I was going up. 난 올라가고 있었거든. To New York, 뉴욕으로. To see, 만나보기 위해서 my sister, 내 자매인 캐서린을. And spend, 보내기 위해서 the night, 그 밤을. Tom sat, 탐은 앉아 있었거든. Opposite, 내 반대편에. On the train, 기차에서. And I couldn't take, 난 가져갈 수가 없었어. My eyes, 내 눈들을 off, 그에게서 떼어져서 가져가다 그에게서 눈을 뗄 수가 없었어. When we came into the station, 우리가 들어왔을 때 그 정거장으로.
He was next to me, next to 뭐뭐 옆에. 그는 내 옆에 있었어. And his shirt front, 그 셔츠의 앞면이 was touching, 만지고 있었어. My arm, 내 팔을. So, 그래서 I told him, tell, told, told, 그에게 말했지. I'd have to, 내가 부르다, 불러야만 할 거라고. A policeman, 경찰관을. But he knew, know, knew, known. 그러나 그는 알고 있었어. I was lying. 거짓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Lie, 거짓말하다의 ing는 스펠링이 좀 바뀌죠. I was so excited. 나는 매우 신이 나 있었어. When I got into a taxi. 내가 택시 안으로 들어가다 택시 안에 탔을 때. With him, 그와 함께. So 매우 다음에 that은 그래서입니다. 그래서 I didn't really know. 나는 진짜로 몰랐었어. Where I was. 어디에 내가 있는지. 의문사 안에 지가 들어있죠. All I kept thinking about. 모든 것. Keep ing. 계속해서 뭐뭐하다. Keep, kept, kept. 내가 계속해서 생각하고 있었던 것은 over and over. 거듭. 그것은 뭐였냐면은 was 였어. You can't live forever. 너는 살 순 없어 영원히. You can't live forever. 너는 영원히 사는 게 아니야. 인생은 한 방이야. 재미있게 살아야지. She turned to Mrs. Mackey. 머릴은 몸을 돌렸습니다. Mrs. Mackey, 사진사의 부인 쪽으로. In the room, 그리고 방은 ring rang rung, 울렸습니다. 울려 퍼졌습니다. Full of, 뭐뭐로 가득해서. Her false, 그녀의 거짓된 laughter, 웃음소리로. 그녀가 머릴이겠죠. My dear, 자기야, she cried. 머릴이 소리쳤습니다. I'm giving, 주고 있단데요.
가까운 미래에 있을 일을 뭐뭐 하고 있다라고 표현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나는 주고 있다인데 실은 줄 거다 정도 되겠죠. 내가 줄게. You, 너에게 this dress, 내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드레스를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I finished, 입는 것을 끝내자마자 with it, 그 드레스를. 이 드레스 오늘 입고 나면 너한테 줄게. I've got to have got은 한 단어로 have죠. Have to, must. 난 사야만 해. Another one. 또 다른 드레스를, 또 다른 것을. Tomorrow, 내일. I'm going to, 나는 만들 거야. A list, 한 목록을. Of all things, 모든 것들의 목록을. 명사죠. I'm going to buy, 내가 살 것이다. 동사죠. 명사 뒤에 조동사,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합니다. 내가 살 모든 것들의 목록을 만들 거야. 구입하기는 뭐를 하고 당연히 탐이 사주겠죠.